오케이.
형, 안 보이게.
형, 형, 그 다음에 멀리.
지금 빨리 빨리.
형, 빨리, 빨리.
우와.
<laughs> 형, 빨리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궁 펴야 돼요, 우리. 어. 오케이, 됐다.
망나 어디 있어, 망나.
쳐, 쳐, 쳐.
네.
망나 저 보는 거
근데 나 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딘지 볼게.
어, 오케이.
망나, 망나, 망나. 아, 좋아.
먹을 수 있겠어.
아씨. 자, 오늘 드디어 에브이가 나왔고 리뷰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파처럼 이벤트로 얻거나 살 수 있다는데 저는 바로 살게요. 뭐야, 에브이 세트도 나왔어? 옷도 나왔어? 그래요. gem으로만 살 수 있네. 오백칠십오 gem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브이입니다. 자, 구매했습니다. 초급자용으로 나왔고 원거리 어택형. 옷도 한번 사볼까? 나 흑우인가? 와씨, 왜 이렇게 비싸? 게다가 이거 여자 옷이야. 안 사, 안 사. 진입 물건은 뭘로 해야 될까? 자, 아이템은 요렇게 꼈고, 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죠 그러면. 오케이. 자, 사이코 쇼크 레벨 육의 환상빔. 이거 설마 제이의 두랄루돈 님피아 사태 나는 거 아니겠지 이거? 아. 어, 왜 이렇게 빨로? 오케이, 좋았다. 어, 방어 안 하네? 어? 야. 오, 나 죽겠다. 오, 잡았다. 와, 씨. 근데 궁 잘 모르겠는데? 상태 이상 있는 거 빼고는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한타 할 때는 좋긴 하겠다. 막 일 대일로 싸워서 그런가 이게 뭔가 메리트를 모르겠어. 오케이, 잡았다. 와. 와, 반피 난다. 와, 야, 사이코쇼크 장난 아닌데? 자, 어시스트 파워. 자, 미래의지. 덤벼. 오. 와, 대박. 아, 근데 이게 편하긴 해. 어시스트 파워가 뭔가. 초보자들은 되게 편하게 하겠다, 이거. 접근성이 쉬운 스킬. 알아서 때려주니까. 근데 사이코 쇼크가 더 낫긴 하다. 뽕맛은 확실히 사이코 쇼크가 좋네. 뽕맛을 못 잊겠어.
흰양님 거, 거북이 진격이래. 네.
어, 아래, 아래 거북이랑 저거 에브이.
에브이면은 아래 가야겠다.
못 먹어.
아씨.
잠깐만. 얘네 에브이 정,
아, 너무, 너무 훅 들어오는데 얘네?
에브이 정글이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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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글.
그 괜히 이게 탑이
아, 민영 정글이구나.
조심 조심. 오케이, 먹었고. 둘 다 사 레벨 진화여가지고, 아, 같이 먹자, 같이. 먹어 먹어. 오케이, 됐다.
아,
오케이, 먹었고.
나 하나 못 먹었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어, 안 돼, 안 돼.
오케이.
해볼, 해볼 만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왜?
오케이.
<gasps>
그래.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먹었고. 먹고. 용충형님도 할 수 있어.
어 말하는데 우리 아유.
쳐, 쳐, 쳐. 푸크린, 푸크린이 앞에서 좀 몸빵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어 뭐?
오케이. 어, 우리 밀러 가자, 이제. 나 궁 있어.
와.
나 궁 있으니까 밀러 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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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오케이. 넣어, 넣어, 넣어. 오케이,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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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네.
위로.
아니, 근데 이거 왜, 왜, 왜?
오케이. 고.
아유,
아래로 왔네, 쟤는. 오케이. 어, 내가 도와줄게. 어, 온다, 온다. 씨. 오케이, 나이스.
이제 포크린 망가. 영, 영이 오잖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응.
뭐야? 아,
어, 조심, 조심.
아, 아,
어, 궁. 오케이. 친다, 친다.
이렇게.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망.
이걸 뺏겨?
아,
아이고, 우리 죽었다. 그냥 빨리 죽었어.
그냥 빨리. 자,
<laughs> 아니, 말씀을 드렸는데.
거북왕 빠져. 들어가지 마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망나뇽. 오케이. 아, 같이 죽었다. 아씨.
아, 너무.
초크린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 한타. 궁 펴야 돼요 우리. 어. 오케이, 됐다.
망나 어디 있어, 망나.
쳐, 쳐, 쳐.
되고?
아, 저 공으로 저.
안 돼, 안 돼, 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딘지 볼게.
어, 오케이.
망나, 망나, 망나. 아, 또.
먹을 수 있겠다.
아씨, 나 내가 죽었네요. 어, 내가 먹었다. 미래해지로 먹었어.
아,
어.
아?
그러니까 걸어놓고 사이코 쇼크를 했는데 내가 죽었고 그 미래해지가 아직 안 끝난 상태여가지고 어, 아래로 가야 된다. 오케이, 됐다. 와, 이거 미래해지로 먹었네. 대박. 미래해지 터지면서 내가 잡은 것 같아.
미쳤다. 그거 구해, 구해주로
나도 내가 뺏긴 줄 알았어. 사쇼기 들어갔는데 에너지가 남은 거야 좀 더. 그래가지고 아, 망했다 이랬는데 미래해지 터지면서 이겼네. 이래서 사쇼 미래해지 하는 거구나. 오케이. <laughs> 아직 한 발 남았다 느낌. 편해.
경기는 뭐, 못하는 거.
네.